오늘은 2025년 1월 20일부터 7월 18일 현재까지의 에코프로비엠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장세가 워낙 변동성이 크다 보니 기술적으로 어떤 흐름 속에 있었는지를 짚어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은 그런 여러분의 판단에 실질적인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시세 흐름부터 정리하겠습니다. 2025년 2월 24일 에코프로비엠은 장중 고점인 14만 1,700원을 기록하며 단기적인 강세를 마무리했습니다. 이후 3월부터는 뚜렷한 하락세로 전환되었고 5월 27일엔 저점인 8만 1,100원까지 밀리며 무려 약 42%에 가까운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6월부터는 바닥 다지기 흐름을 보이며 점차 반등을 시도했고 현재는 11만 2,100원으로 종가 기준 8만 원대 저점 대비 약 38% 이상 회복된 상태입니다. 한편 거래량은 2월 28일에 약 249만 주로 올해 들어 가장 큰 폭으로 터졌습니다. 이 시기는 앞서 언급한 고점 14만 1,700원과 가까운 시기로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충돌했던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거래량이 비교적 안정적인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으며 오늘 장중 거래량도 200만 주를 돌파한 상황입니다. 이런 거래량 급증은 기술적 분석에서 매우 중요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의 차트는 매우 교과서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 추세에서 저점을 찍고 이후 이동평균선을 하나하나 돌파하며 추세의 전환의 가능성을 키우는 전형적인 구조죠. 특히 현재 주가는 5일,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을 모두 상회하고 있으며 장기 저항선인 121일 이동평균선도 갭 상승으로 돌파 시도를 보였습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 매우 민감한 전환점입니다. 먼저 5월 말에 저점 81,100원을 기준으로 상승 추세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후 이어진 박스권 조정 구간에서 주가는 6월 중순부터 꾸준히 고점과 저점을 높여가는 계단식 패턴을 만들며 중기 상승 흐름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6월 27일부터 7월 초까지는 21선과 61선 사이에서 지지를 다지는 모습이 강하게 나타났고 이는 매물 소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반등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적 포인트는 거래량입니다. 7월 들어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다가 오늘 갑자기 200만 주를 넘기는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차익 매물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동평균선과 거래량이 함께 돌파와 증가를 만들어내는 흐름은 대개 중장기 트렌드 전환을 의미하거든요. 게다가 종가 기준으로 61선은 물론 121선 근처까지 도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단기 눌림이 나오더라도 지지 확인 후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캔들 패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포착됩니다. 최근 7거래일 중 5거래일이 양봉 마감이고 특히 오늘은 긴 양봉으로 장중 고점을 11만 6,600원까지 터치한 후 살짝 밀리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도 강한 상승폭을 유지한 상태입니다. 이 양봉은 전일 대비 8.94% 상승한 모습인데 통상적으로 일일 변동폭이 이 정도로 크다면 이는 강력한 수급이 개입된 증거로 해석합니다. 외국인 또는 기관의 매수세 유입 가능성도 기술적 관점에서 염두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RSI 지표를 가정해서 본다면 현재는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전 하락에서 충분히 과매도 구간을 거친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과열보다는 모멘텀 전환으로 받아들이는 게 타당합니다. 특히 6월 말 이후 RSI가 50선을 상향 돌파하고 유지되고 있는 흐름이라면 현재 추세는 여전히 건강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MACD 지표로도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하락 추세에서는 MACD 선이 시그널선 아래에서 divergence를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6월 중순 이후 골든 크로스 발생 후 현재는 MACD 히스토그램이 플러스로 전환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역시 기술적 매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는 최근 주가가 중심선 위쪽에서 상단 밴드를 터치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심선을 지지하면서 상단 밴드 돌파를 시도하는 구조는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에서 흔히 나오는 전개입니다. 단, 밴드 폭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단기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경고 신호이기도 하죠. 따라서 오늘 같은 장대 양봉 이후 단기 조정 또는 음봉 조정 가능성도 함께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이동평균선 배열 역시 점차 우호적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5일선과 21선은 이미 골든크로스를 완성한 상태이고 61선도 하락세가 둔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121선은 아직 하락 기울기를 보이고 있지만 오늘 종가가 그 선에 근접하면서 중요한 저항 구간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이 지점에서 확실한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다음 레벨인 12만 5천 원에서 13만 원 부근까지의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흐름과 거래량을 종합적으로 보면 단기적으로는 일부 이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지만 중장기 상승 구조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갱신되는 구조가 명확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주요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강한 양봉이 동반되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관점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흐름으로 평가됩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여기 보이는 캔들 차트가 끊임없이 변화하듯 우리의 투자 환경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평소 차트만 들여다봐서는 차오르는 물결을 놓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실시간 시장맥 파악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하단에 굵고 선명하게 쓰인 수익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얀 편지봉투 아이콘, 초록색 문자 전송, 마지막으로 노란색 숫자 010-2701-6611, 이 번호가 곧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자, 지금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창을 열고 오로지 수익이라는 단어만 입력한 뒤 문자 보내보세요.
그 문자를 전송하는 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전문가가 만든 시스템의 보호 아래 들어갑니다. 하루에도 수천 건의 체결 데이터를 1분 단위로 분석하는 엔진과 실전 매매 노하우가 결합된 우리 시스템은 여러분이 메시지를 보내는 그 즉시 맞춤형 매매 신호를 뿌려줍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A라는 종목이 여느 때와 달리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세를 보였는데 체결 강도 지표가 순식간에 180을 찍었습니다. 이 상태가 몇 분간 지속됐다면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매집 신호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뒤늦게 뛰어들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 알림을 받자마자 바로 매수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수익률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오후 2시 30분 무렵 B 종목이 갑작스러운 물량 폭발로 거센 매도 압력을 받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매도 물량이 평소 거래량의 250%까지 치솟고 체결 강도가 30 이하로 내려간다면 이는 당위 손절 신호로 해석됩니다. 많은 분이 차트 화면을 응시하다가 언제 손절해야 하지?를 망설이지만 여러분은 문자만 보내시면 즉시 BBI 종목 현재 가격에서 3% 하락 시 부분 손절, 이후 10분 후 체결 강도 반등 시 재진입 고려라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멈칫하는 사이 잃을 수 있었던 자본을 미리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문자 전송 단 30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비싼 월 구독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내실 수 있는 건 문자 요금이 전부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정보가 빈약하거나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5가지 핵심 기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첫째, 초고속 체결 데이터 분석입니다. 분 단위로 외국인 기관 개인 매매 동향을 집계하고 체결 강도 거래량 스파이크를 자동 감지합니다. 둘째, 돌발 호재. 악재 공시 포착, 공시가 뜨는 순간 AI가 핵심 키워드를 추출해 종목별로 긍정기 부정 지표를 실시간 랭킹화합니다. 셋째, 맞춤형 매수 매도 타이밍 신호. 여러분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목표 수익률에 맞춰 언제 매수하고 언제 손절해야 하는지를 숫자로 제시합니다. 넷째, 포트폴리오 모니터링 대시보드. 매일 아침 여러분의 보유 종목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요약 리포트를 제공해 불필요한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다섯째, 1대1 전문 상담 연결. 문자로 질문을 남기면 1시간 안에 전문 매니저가 직접 답변해드리고 필요한 경우 심층 상담도 진행해드립니다. 이처럼 고급 기능이 모두 100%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의 파고를 안전하게 넘어 성공 투자로 나아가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 한 통이 곧 이 시스템의 구동 스위치입니다. 그럼 직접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차트 공부와 재무 분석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전 영상에서 차트 보는 법과 재무지표 해석 방법을 충분히 학습하셨습니다. 후반부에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지식을 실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레이싱 드라이버가 서킷을 학습한 뒤 실제 주행에서는 전용 레이싱 테크니셜의 조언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정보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정보를 즉각 행동으로 옮기는 속도가 성패를 가릅니다. 오늘처럼 시장장이 한 치 앞도 모르는 변동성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글로벌 경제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 주요 업종별 수급 불균형 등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죠. 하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러한 모든 정보를 실시간 요약 보고서 형태로 받아보게 됩니다. 보고서를 열어보면 오늘 A 업종의 외국인 순매수가 2천억 원을 기록했으므로 업종 대표주 3개의 종목 중 BBI 종목의 집중 매수 고려 같은 구체적 지시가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장이 급변할 때마다 여러분의 지정 알림창에 푸시 알림이 뜹니다. 이 알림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크게 반응했는지, 내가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도 무료이며 메시지 수신 후 즉시 매매에 나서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팔짱을 끼고 차트만 바라보며 다음 움직임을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문자 앱을 열어 수익이라는 단어를 문자로 보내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선택하세요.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이미 문자를 보내 시스템을 가동했고 실제로 전월 대비 평균 25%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으로 이 성공의 흐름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은 빠르게 변하지만 나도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결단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향한 첫걸음 지금 바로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에코프로비엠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주가 흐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기업의 내면, 즉 무엇이 이 회사를 움직이고 있는가에 대한 이해겠죠. 에코프로비엠은 단순한 2차전지 소재주가 아니라 글로벌 value chain 변화 속에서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짚어보죠. 2025년 상반기 에코프로비엠을 둘러싼 가장 큰 이슈는 단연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 그리고 그에 따른 2차전지 업황 위축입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미국과 유럽의 경기 둔화, 그리고 중국 내수 침체 영향으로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주춤해졌고 이 여파가 양극재 수요 둔화로 곧바로 이어졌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전기차용 하이니켈 양극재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 축소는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수요 조정과는 별개로 장기적인 구조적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생산 계획은 여전히 공격적이고 특히 유럽과 북미의 IRA 법안 이후 현지 조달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에코프로비엠은 2025년 1분기 중 헝가리 제2공장 증설 투자에 대한 이사회 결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산 능력 확대가 아니라 유럽 완성차 업체와의 중장기 공급 계약을 기반으로 한 전략적 투자입니다. 이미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 주요 셀 업체들과의 협력도 탄탄한 상태고, 이들이 유럽 현지에서 배터리 셀을 양산하게 되면 에코프로비엠의 납품 물량도 자동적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긍정적인 이슈는 니켈 가격의 안정화입니다. 2023년부터 2024년까지 급등락을 반복하던 니켈 가격은 최근 들어 안정세를 회복했고, 이는 곧 에코프로비엠의 원가 구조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1분기 실적에서도 원가율이 다소 개선됐고 영업이익률은 전 분기 대비 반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2분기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엔 고체 전지용 양극재 개발 관련 언급도 업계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아직 이와 관련된 매출 비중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미래형 배터리 구조에 대응하기 위한 연구 개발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부분은 중장기적으로 주가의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한편 주주 친화 정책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2025년 정기 주총에서 중기 배당 정책과 자사주 매입 계획을 처음으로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없었지만 시장에서는 연간 약 300억 원 규모의 배당과 500억 원 이상의 자사주 소각 가능성을 일부 증권사에서 추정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시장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이익의 일부를 주주와 공유하겠다는 시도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향후 주가 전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에코프로비엠의 향후 주가 흐름은 중장기 우상향 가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첫째, 업황 민감도입니다. 2차 전지 소재주는 실적뿐 아니라 시장 심리에 의해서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전기차 수요 둔화나 배터리 단가 하락 같은 이슈가 터지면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업황 반등 신호가 명확해지는 순간엔 기관이나 외국인 매수세가 빠르게 유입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둘째, 실적 전망입니다. 현재 컨센서스 기준으로 보면 2025년 연간 매출은 약 6조 5천억 원, 영업이익은 약 4,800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매출 성장률 10% 내외, 영업이익 성장률은 20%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특히 2분기 실적에서 이러한 흐름이 확인된다면 시장은 다시 한번 실적 기반 re-rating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기술 변화 대응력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NCA, NCM 양극재뿐 아니라 하이니켈 제품에 특화되어 있으며 최근엔 전구체 자회사들과의 수직 계열화 작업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수직 계열화는 원재료 조달 안정성과 원가 절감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죠. 또한 차세대 배터리 구조 대응 기술력도 중장기 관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넷째, 정책 수혜 가능성입니다. 미국 IRA 법안의 핵심은 현지 생산과 친환경 소재인데요. 에코프로비엠은 이미 북미 진출을 위한 사전협의에 들어갔고 헝가리와 한국 내 친환경 인증 공장을 통해 글로벌 기준에 대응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소재 공급망 재편 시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섯째는 심리적 회복과 수급 구조입니다. 앞서 기술적 분석에서 보셨듯 최근 거래량 증가와 양봉 흐름은 투자 심리 회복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연기금, 투신 등의 수급 주체들이 최근 몇 주간 순매수로 전환한 것도 포착되고 있으며 수급 기반이 약해지고 있다는 우려는 상당 부분 해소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인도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 원재료 가격 급등, 환율 급변 또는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 같은 요소가 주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수요가 본격적으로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고 실적 turnaround가 지연될 경우 단기 실망 매물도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위에서 언급한 중장기 전략이 흔들리지 않는 이상 이러한 단기 조정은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차트 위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다음 급등주는 무엇일까 하는 고민으로 매일 아침 뉴스부터 뒤적이고 종목별 리포트를 몇 장씩 출력해 들여다보지만 정작 중요한 타이밍은 항상 놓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 그리고 그 옆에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매집이라는 단어 두 글자만으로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경험했던 것처럼 시장에서 가장 치명적인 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기회를 놓치는 순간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쓸모없는 정보에 매달려 주말에도 차트를 확인하고 휴대폰 알림을 수십 번 확인하지만 결국 대세 상승장을 만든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을 제대로 읽지 못해 뒤늦게 뛰어들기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삼붕이 주도주는 이미 기관과 세력이 사전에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세력은 이미 매집 끝냈습니다 라는 이 문구가 그 사실을 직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 그들의 매집 구간에 발빠르게 진입하는 것뿐입니다. 500% 이상의 급등 시나리오가 열린 종목들은 모두 예외 없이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거래량을 집중해서 사모으고 주요 저항선 근처에 주가를 밀어올린 뒤 일정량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급격한 상승 모멘텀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이 패턴은 차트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는 찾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진짜 매집이 끝난 종목만을 골라내기 위해선 기관 수급 분석, 호가창 스캔, 시장 뉴스 이슈 정리 등 복합적인 정보를 동시에 취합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개인 투자자에게 지나치게 버겁고 시간과 체력이 낭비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직 문자로 받는 사람의 010-2701-6611을 입력한 뒤 매집이라는 단어만 전송하세요.
단 두 글자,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당일 추천 3분기 주도주 매집 구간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수백 번의 backtest와 실거래 패턴을 기반으로 분석된 결과를 담고 있으며 다음 내용을 포함합니다. 첫째, 최적 진입 타이밍. 차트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초입 매집 구간이 고해상도 이미지로 표시됩니다. 붉은 원으로 강조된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한다는 구체적인 가격대를 알려드립니다. 둘째, 목표가 구간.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매도 타이밍을 30%, 50%, 20% 분할 비율로 나눈 후 각 구간별 가격을 제시해드립니다. 셋째, 손절가 설정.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하기에 혹시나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전개될 때 즉시 방어할 수 있는 정확한 손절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넷째, 테마 배경 및 이슈 요약. 왜 이 종목이 3분기 주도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지 관련된 주요 이슈와 시장 흐름을 간략히 정리해드리죠. 이 보고서를 받아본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와 뉴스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문자 알림이 울리면 바로 매매 창을 열고 보고서에 제시된 매수 구간의 시장 주문을 걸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부에 들어가는 셈이고 기관과 세력이 남겨둔 매집 물량을 함께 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게 정말 가능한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 HTS의 수십억 매집 로그를 일일이 확인하는 기관 리포트를 보는 것보다 검증된 전문가 팀이 사전에 선별해준 매집 구간 정보를 문자로 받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팀은 매일 새벽부터 시장 개장 전까지 수급 데이터를 스크리닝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호가창을 모니터링하며 핵심 매집 종목을 추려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로 문자로 전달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서비스는 문자 보고서 한 장뿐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전용 커뮤니티까지 연결해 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와 직접 소통하면서 실시간 수급 변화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는 매일 시장 마감 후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 날 아침 모닝 브리핑 가입, 주요 경제 일정과 호재, 악재 분석 구독자 간 질의응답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혼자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팀과 함께 시장 한복판에서 숨쉬듯이 강력한 정보 흐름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차트 앞에서 멍하니 있다가는 기회를 놓치고 뒤늦게 뛰어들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그러나 문자 한 통, 매집이라는 두 글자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전환됩니다. 뒤에서 쫓아가는 개미가 아니라 시장을 선도하는 정보 투자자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실제로 문자 보내기를 실행하는 분은 아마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몇 명이 바로 시장에서 웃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5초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꿔놓습니다. 이제 마음을 비우고 휴대폰을 꺼내 문자 앱을 여세요. 받는 사람의 010-2701-6611을 입력하고 내용에는 매집이라는 단어만 적어 전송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